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이 HP 오멘 십육 게이밍 노트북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강력한 AMD 라이젠 구 팔천구백사십 에이치엑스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오공육공 그래픽카드로 어떤 게임이든 부드럽고 빠르게 즐기실 수 있으며 십육 점 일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아이피에스 화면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 o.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과 광시야각 패널 덕분에 화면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느껴지며 쾌적한 게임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램과 빠른 부팅 속도, 뛰어난 쿨링 시스템으로 발열과 소음을 최소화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성능과 화질, 쾌적한 사용감에 대해 극찬하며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 등 다양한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최고의 게이밍 라이프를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